안녕하세요, 겜솔입니다. 오늘은 아터리기어에서 광고를 받아 리뷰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아터리기어는 에스에프 미소녀 캐릭터를 수집하는 턴제 알피지 게임이며 전반적으로 매니아층을 겨냥하여 잘 만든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터리기어는 아포칼립스 세계관에서 적들과 싸울 수 있도록 개조된 미소녀들이 함장인 나와 함께 다양한 동료를 만나며 적을 쓰러뜨린 스토리 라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화려한 스토리 연출과 몰입감을 상승시켜준 더빙을 들으며 흥미진진하게 스토리를 감상하였지만 초반 스토리 부분이 끝난 뒤 스토리를 진행하며 더 이상 더빙이 나오지 않아 개인적으로 아쉬웠습니다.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꼼꼼히 읽어봤을 때 아포칼립스 세계관을 좋아하는 유저들이라면 재미있게 감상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주인공인 나를 중심으로 모든 스토리가 돌아가기 때문에 이 부분은 매니아층을 좀 더 자극시킬 만한 요소라고 생각됩니다. 사실 여기서 진짜 매니아층을 겨냥한 부분은 스토리뿐만 아니라 뛰어난 고퀄리티의 캐릭터 디자인인데요. 캐릭터 디자인은 인간과 기계, 거미를 합친 신박한 디자인부터 무난하게 인간과 기계를 합친 디자인이지만 따로 분리되어 있는 일반적인 디자인까지 정말 캐릭터의 맛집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매력적인 캐릭터들을 아터리 기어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고퀄리티 일러스트에서 괴리감이 상당히 덜한 에스디 캐릭터들도 이 게임의 매력을 구현하는 데 있어 일조했다고 생각하는데요. 특히 전투에서 에스디 캐릭터가 사용하는 필살기들은 진짜 보는 내내 감탄만 나왔습니다. 캐릭터의 필살기 액션부터 이펙트 연출까지 어느 한 곳 뺄 수 없는 자본주의 디자인에 아터리 기어를 제대로 즐겨보고 싶은 욕구가 생기더라고요. 게다가 보통 턴제 수집형 알피지 게임을 보면 필살기에만 힘을 주고 나머지 스킬 쪽은 간단하게 만드는 경우가 많은데 아터리 기어는 모든 일반 스킬에 타격감, 액션, 이펙트가 아주 훌륭하게 구현되어 있어 이 부분이 개인적으로는 정말 정말 좋았습니다. 디테일한 부분까지 살펴보자면 보스가 스킬을 쓸 경우에도 스킬 연출과 화려한 이펙트가 동반하기 때문에 전투를 보는 맛이 더욱 있어 게임을 즐기는 몰입감도 상승하더라고요. 특히 아터리 기어는 세 개의 스킬을 적재적소에 맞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 부분은 자동 전투를 진행해도 유저가 원하는 패턴을 설정하여 자신의 캐릭터가 패턴에 맞춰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자동 전투 시스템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를 들어 힐 스킬은 생명력 팔십 퍼센트 이하일 시 사용하게 만들 수도 있고 생명력이 많은 적부터 우선적으로 공격할지 아니면 현재 생명력이 적은 적부터 우선 공격할지 설정할 수 있는 기능들이 준비되어 있어 해당 스킬을 세팅만 해놓으면 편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게다가 수동 전투를 좋아하는 유저분들에게 전술이란 시스템을 넣어 전투를 보조해주는 서포트 시스템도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상대하기 어려운 적을 만났을 경우 해당 시스템을 이용하면 좀 더 수월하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런 전술이나 자동전투 설정 등을 유저가 이해하기 어렵지 않게 유아이를 정말 잘 만들어서 유엑스는 정말 괜찮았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 유아이가 깔끔하고 명확해서 전반적으로 게임을 이해하는 데 있어 어렵지 않았는데요. 특히 튜토리얼은 짧고 간단하게 잘 설명해서 신규 유저들의 진입 장벽도 낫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게임 내 사소한 아쉬운 점들을 모두 쓸어버릴 만큼 아터리기어는 매력과 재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모바일 턴제 수집형 알피지가 가져야 할 재미 요소인 훌륭한 캐릭터 디자인, 멋진 스킬 연출 및 필살기 컷신, 자동 전투 세분화 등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캐릭터 육성을 위한 재화와 컨텐츠의 순환 구조부터 게임을 진행하면서 기능들이 점차 해금되는 구조들까지 게임이 루즈하지 않기 위해 여러 장치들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게임 초반에 유저들이 이탈하지 않고 잡을 수 있는 장치들을 많이 준비해두고 있는 점은 확실히 이탈하지 않고 계속 게임 플레이하는 저를 보며 신경을 많이 썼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신규 유저들의 초반 boosting을 위해 이벤트 요소도 많기 때문에 높은 등급의 캐릭터를 획득할 수 있는 소환권이라던가 다양한 아이템들을 획득할 수 있는 이벤트 던전 및 미니게임들을 통해 정말 이것저것 즐길만한 요소가 많이 있습니다. 즐길만한 요소가 많다는 점은 초반에 흥미 요소가 되지만 유저들의 피로를 쌓게 만들 수 있는 양날의 검이기 때문에 초반에는 흥미 요소가 되고 나중에는 귀찮은 요소가 되는 경우도 꽤 있기 때문에 개발사에서 이러한 간극을 잘 조절했으면 좋겠네요. 그래도 전반적으로 콘텐츠 클리어가 난이도도 어렵지 않기 때문에 쭉쭉 뚫고 나갈 수 있었는데요. 대부분 유저가 게임이 마음에 들었다면 계정 성장이 막힐 때까지 흥미를 잃지 않고 플레이해보기 때문에 초반 몰입도를 잃지 않고 자신의 시간을 계속 매몰시키게 만드는 점도 게임의 흐름을 잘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뽑기 확률에 대해 이야기해보자면 백 번 뽑기하는 동안 오성 캐릭터를 네 개나 획득했기 때문에 이 점 오 퍼센트 확률보다 더 많이 획득하여 개인적으로 뽑기 점수는 합격을 드립니다. 현재 뽑기에서 좋은 캐릭터는 수라, 시리우스가 있으며 동일한 캐릭터를 사용하여 돌파하는 시스템이 있지만 봉봉 엑스엑스 라지를 통해 돌파를 진행하는 방법도 있고 돌파를 하지 않아도 플레이에는 큰 지장이 있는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욕심내지 않고 플레이하기 정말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소녀 컨셉을 좋아하며 턴제 알피지 게임을 좋아하고 현재 별로 할 게임이 없어 할만한 게임을 찾고 계시는 분들께 아터리기어 추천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압도적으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을 달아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